오늘 야고보서 4장 은혜를 막는 무서운 함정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성경이 인간을 향해서 주시는 그런 가장 큰 메시지는 하나님은 사랑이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그 사랑을 표현을 할 때 가장 우리가 어찌 보면 좀 충격적이고 또 하나님의 속성과 맞지 않아 보이는 내용 중에 하나가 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시기와 질투는 누구의 것이죠? 남자들의 것이라고요? 시기와 질투는 여자들의 것이죠. 여러분들 것을 왜 자꾸 남자들한테. 시기와 질투는 여자들의 것입니다. 그죠? 그렇게 뭐 아멘할 것까지는 없는데, 시기와 질투가 여자들의 것이고, 시기와 질투에 대해서는 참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것 중에서는 그렇게 위대해 보이지 않는 그런 인간의 어떤 그런 그 생각이고 성품인데, 하나님에 대해서 표현을 할 때 하나님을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질투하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표현할 때 거룩하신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이런 것은 하나님 곁에다 둬도 괜찮은데 질투하는 하나님이라는 표현은 좀 어울리지 않는다, 그렇게 볼 수도 있죠. 그런데 하나님에 대해서 성경은 질투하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러니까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포인트예요. 하나님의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우리에게 이제 말씀해 주기 위해서 질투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사랑은 전체를 받고 또 전체를 주기를 원해요. 사랑은 그런 겁니다. 전체를 받기 원하고 전체를 주기를 원하죠. 그러니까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저 사람이 나에게 전부해야 돼. 내가 줄 때도 전부를 줘야 돼. 그게 사랑입니다. 만약에 저 사람이 나에게 일부만 주고 나머지는 또 다른 사람에게 주고 있다는 것은 사랑이 아니죠. 또 나도 저 사람에게 줄 때 전부를 일부를 준다고 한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에요. 사랑은 전체를 주고 또 전체를 받기를 원합니다. 그게 사랑이 가지고 있는 그런 속성 중에 하나입니다. 남편의 시선이 다른 여자에게 향한다. 또 어떻게 되죠? 죽지요. 남편의 시선이 다른 여자에게 향한다 하면은 그것도 질투의 어떤 그 대상이 되고, 또 아내의 마음이 다른 남자에게로 향한다. 이것도 질투의 또 이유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사랑한다고 한다면 질투라고 하는 반응이 일어나기 마련이에요. 정말로 사랑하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쿨하다는 사람들 있잖아요. 쿨한 게 아닙니다. 사랑 안 하는 거예요. 사랑 안 하니까 헤어져도 가슴이 안 아픈 거죠.
사랑을 하면 아프죠. 어떻게 안 아파요? 아, 나 어저께 헤어졌어. 저녁 먹고 그냥 쿨하게. 그거는 사랑한 게 아니죠. 그거는 그냥 만난 거지. 누구 소개로 잠깐 밥 한번 먹은 거지. 그게 사랑한 건 아니죠. 사랑이라는 것은 반드시 아프게 만들고요. 또 나에게 전부를 줘야 되는데 정말 전부가 아니라 90만 와도 싫은 거예요. 99만 와도 싫은 거고 100이 와야 그게 이제 내 자신이 용납이 되는 것이지, 사랑은 결과적으로는 우리 마음속에 이런 질투와 시기를 가지고 올 수 있어요. 대상에 대한 그 사랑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그 묘사를 할 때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전부를 받기 원하시는 거예요. 전부를. 우리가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하여. 그죠? 이 말이 뭐예요? 이렇게 막 구구절절이 막 목이 널어놓은 게 많잖아. 그죠? 마음을 다하고라고만 하면 되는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서, 이 말은 완전히 드리라는 거예요. 완전히 100%. 이게 아니라면 나는 질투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마음과 정성과 뜻 다 드렸습니까? 자신할 수 없죠. 그러면 하나님은 이 시간에 질투하고 계실 거예요. 분명히 여러분들이 쏟아붓는 지금 이 어떤 그 쏟아부음이 이 시간에 100%가 아니라 지금 다른 것에 내 마음을 뺏기고 있고 내 생각을 뺏기고 있다면은 지금 하나님은 지금 우리를 향해서 질투하십니다. 하나님의 질투는 바로 100%가 안 됐을 때 나오는 거예요. 100%. 하나님이 90만 드려도 그냥 쿨하게 넘어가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100이 아니면 질투하시는 분이에요. 질투하시는 분. 그걸 지금 성경 구약 성경에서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라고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5절 말씀 좀 보시면요. 5절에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구약 전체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은 질투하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는 사랑입니다. 시기하기까지 우리를 사랑한다. 시기라는 단어와 질투라는 단어가 이제 혼용돼서 쓰여지고 있어요.
결국 하나님께서 사랑하다 사랑하다 못해서 희생하신 것이 자신의 아들이죠. 그죠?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전체를 주신 거예요. 그죠? 100%를 주신 거라고. 자기보다 더 귀한 게 자식 아니겠어요? 이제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의미가 그만큼 하나님께 있어서는 전부예요. 전부. 전부를 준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100%의 온전한 그러한 사랑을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크신 그러한 그 사랑, 그 사랑 앞에 서게 되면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요. 우리가 그 사랑을 받게 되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면 세상에서 찢겼던 마음들이라든지 받은 상처라든지 아픔들이 싹 사라집니다. 믿어지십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해서 내가 주를 처음 만났을 때 뭐 이런 찬양 있잖아요. 내가 주를 처음 만난 날 주님 앞에 고백하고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날 내 삶의 모든 고통과 아픔과 이 모든 것들이 싹 사라집니다. 그때는 천국이죠. 그때는 내 마음 가운데 그리스도의 평안이 지배를 해요. 그리고 뭔가 마음 가운데 믿음의 담대함이 생겨요. 그래서 절망적인 상황이 분명히 지금 내 눈앞에 있어요. 가정을 열어봐도 절망입니다. 내 삶을 열어봐도 절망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면 그 사랑은 뭘 쫓아낸다고 그러죠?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 그랬어요. 사랑은 두려움을 내어 쫓아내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면 저와 여러분들 담대해집니다. 담대해져요. 그래서 내가 어디를 간들, 내가 무엇을 한들, 내가 어떤 계획을 세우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라고 하는 그 믿음만 있으면 담대하게 갈 수 있어요. 담대하게. 두렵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나와 함께한다. 그게 믿음이에요. 그게 사랑의 힘입니다. 사랑의 힘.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른 것보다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을 경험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라는 것만 깨달으면 답은 거기에 있어요. 거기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나를 시기하기까지 사랑하는구나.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 모래 백사장에서 아이들이 막 뭐 모래성도 만들고 막 이것저것 잡다하게 만들어 놓고 막 정신없지요. 막 무질서하고. 근데 갑자기 파도 한번 싹 왔다가 싹 가버리면 평정이 있죠. 모래사장이 그냥 깨끗해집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그와 같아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한번 싹 오면, 그 사랑이 우리의 삶에 덮치면 그 복잡했던 것들이요, 그 복잡했던 것들이 싹 정리가 돼요.
그게 은혜예요. 그게 하나님께 받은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만나고 나서 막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에 이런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흘러넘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지난주에 말씀을 드릴 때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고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우리의 마음을 뺏기는 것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욕이라는 것, 이 정욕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으로 향하던 마음들을 뺏기게 돼요. 이 정욕이라는 단어는 좀 쉽게 풀면 자기 만족, 그리고 쾌락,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삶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가 쾌락을 추구하고 내가 자기 만족을 추구하게 되면 하나님과의 관계는 멀어지게 돼 있어요. 그것은 같이 갈 수 없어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는 것처럼 세상 쾌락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같이 갈 수 없어요. 같이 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야고보서에서 말씀도 분명하게 우리에게 지적을 해주고 있는데요. 우리 5절 말씀 같이 살펴본 그 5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시면, 하나님은 시기하기까지 우리를 사랑한다, 우리를 사모한다라고 말씀을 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해서 시기하고 질투하는 어떤 그 모습들 4절에 나와 있는데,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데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여기 보면 간음하는 여인들이 나오는데, 이것은 실제적으로 간음한 여자들을 말하는 게 아니라 성도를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신랑 되시고 우리 성도들이 신부가 되죠. 호세아서에 보면은 음탕한 여자 고멜이 나옵니다. 그 고멜을 호세아가 아내로 맞이하는데 그 고멜이 계속해서 다른 남자와 잠을 자요. 계속 집을 나갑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이 호세아에게 그 음란한 여자와 결혼을 시킨 하나님이 그 여자를 다시 또 거두어 드리라는 거예요. 호세아 입장에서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가죠. 저 음탕한 여자를 왜 내가 또 거두어 드리냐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그 여자를 다시 맞이하라는 거예요. 맞이하면 또 나가요. 또 나가서 바람을 또 펴요. 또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또 맞이하라는 거예요. 그 이유는 이 음탕한 여자 고멜은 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이스라엘이 지금 너가 얼마나 괴로운지 한번 너 심정을, 내 마음을 너가 한번 알아보라는 거예요. 호세아, 너가 사랑하는 아내가 이렇게 자꾸 자꾸 간음을 하고 바깥으로 나가는 것에 대해서 네 마음이 어떠냐는 거죠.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하나님 앞에 그러한 간음을 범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신부로서의 모습을 갖추지 못하고 지금 계속 이방 우상을 섬기면서 계속 영적 간음을 하고 있다라고 하나님 지적을 해요. 바로 지금 이 본문의 말씀도 그 얘기입니다. 간음한 여인들은 성도를 의미해요. 성도들이 세상과 벗이 돼서 살아가고 있는 모습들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세상을 사랑하고 있다면 그 세상을 사랑하는 채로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친밀해지면 세상과 멀어져요. 세상과 친밀해지면 하나님과 멀어집니다. 이거는 불변의 진리예요. 그래서 세상을 등지고 십자가를 바라보라는 그 찬양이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 반드시 세상과 벗됨은 하나님과 원수가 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마음을 다 받기를 원하거든요. 주일도 거룩하게 구별하여 드려야 되는 이유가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이 날을 마치 그런 것 같아요. 사귀는 여자와 남자 사이에 자기랑 만나야 되는데 그날 자꾸만 이유를 갖다 붙이는 거예요. 뭐가 약속이 있고 뭐가 있고 뭐가 있다고. 자꾸 그렇게 그 날을 자기를 위해서 구별해 놓지 않고 자꾸 다른 것이 치고 들어오도록 계속 열어놓는다. 그럼 그만큼 자기에 대한 간절함과 그런 온전한 마음이 없다라는 거거든요. 온전한 마음이 있으면 다른 것들을 다 차단하죠. 다 차단하죠. 오늘 주일을 거룩하게 지금 구별해서 오전도 드리고 지금 오후도 드리고 있어요. 과거에는 저녁 예배가 있었잖아요. 그죠? 과거가 아니라 요즘도 드리는 교회도 있어요. 근데 오전에도 드리고 저녁에도 드리고. 우리가 오후 예배 시간을 뭐 지나고 나서라도 이 주일날 하나님 앞에 내가 주일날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고 그 속에서 누군가를 또 가르치고 그리고 섬기는 이런 것들이 정말 귀한 거거든요. 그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여러분들 영적 간음하는 그러한 자들이 되지 아니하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섬기는 그런 예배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부된 성도들이 세상에서 간음을 하면서 영적 간음을 저지르면서 주일날 그냥 두툼한 헌금 한번 드리고 찬송 몇 곡 하나님 앞에 불러드리면 하나님이 그냥 흡족해 하실까? 하나님이 잘했다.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세상에서의 영적 간음을 저지르고 교회에 와서 헌금하고 봉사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항상 날마다 날마다 막 뭔가 이런 그 깨어짐이 있어야 돼요. 깨어진 심령, 상한 심령이 돼야지 그냥 무던하게 세상에서 죄짓고 와도 그냥 형식적으로 예배를 드리고 나아가는 이 모습에서는 발전이 없어요. 반드시 하나님 앞에 자기의 연약함을 가지고 나와서 깨져야 돼요. 자꾸 깨져야 된다고. 자기 앞에 자기를 하나님 앞에 내놓고 하나님 내 모습이 아직도 이렇고 이렇게 약하고 부족합니다라고 자꾸 깨트려야 된다고. 그리고 깨트림이 없이 그냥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의 연약함을 압니다. 연약함은 연약함이고 주님 앞에 자기가 나와서 깨트려야 돼요. 그걸. 근데 그것이 없으면 절대로 하나님 앞에 변화가 될 수 없어요. 영적 간음은 오늘 본문 말씀 보세요. 하나님과 원수라고 했어요. 원수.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겁니다. 원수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편에서는 그러한 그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한다는, 원수는 대적자 아닙니까? 대적자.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일꾼이 아니라 하나님의 대적자가 된다는 거예요. 대적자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영적 간음을 저지르고 세상으로 자꾸 나가게 되면 하나님은 그 영혼을 사랑하기 때문에 뺏어오셔요. 뺏어오시는데 그냥 뺏어오지 않습니다. 반드시 그 영혼을 어떻게 해서 치셔서라도 뺏어오셔요. 하나님이. 결국 하나님은 그냥 뺏기지 않는 분이에요. 뺏기지 않는다고. 뺏기지 않기 때문에 세상으로 나아간 영혼들을 다시 끌어와요. 반드시. 그게 하나님이 질투하는 하나님이라는 거. 내가 사랑하는 자인데 누군가가 그를 뺏어간 거죠. 그걸 하나님이 그냥 놔두지 않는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이 외도와 같은 식으로 이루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일날 이렇게 와서 예배드리는 이 행위나 이런 섬김의 행위들이 마치 그런 거예요. 남편이 외도를 했는데 아내한테 미안해. 바람을 피우고 있는데 아내도 그걸 아는데 미안해. 그래서 보석반지랑 장미꽃 백송이를 들고 왔어요. 아내가 기뻐할까요? 기뻐하지 않죠.
지금 외도하고 있는데 반지가 무슨 소용이고 장미꽃이 무슨 소용이에요? 소용없죠. 내가 영적으로 지금 간음하고 있는데 하나님 앞에 지금 내가 보석 반지를 드린들 그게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겠냐는 거예요. 영적 간음을 저지르고 있으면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될 수 있느냐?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질투하시기 때문에 세상과 벗됨에 대해서 저와 여러분들 철저하게 그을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먼저 여러분들이 세상 속에 선을 그으세요. 그리고 나중에 세상 속으로 들어가세요. 선을 긋지 못하는 사람이 먼저 세상 속에 섞여 살면 지배받아요. 끌려다닌다고. 뜻을 정할 줄 알고 선을 그을 줄 아는 사람이 세상 속에 들어가서도 전도하는 거지, 지금 자기 한 몸도 제대로 못 추스르는 사람이 그래서 세상을 버릴 수 없다고 또 친구들하고도 섞여서 또 한잔 또 해주고, 그거는 믿음이 대단할 때 하시라고. 믿음이 아직 대단하지 못할 때는 여러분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쪽으로 더 많이 가셔야 돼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쪽으로. 그리고 나서 힘을 기른 다음에 군사들도 투입을 시켜야지. 힘도 없고 육주훈련도 안 받은 애들 총알 가지고 내보내면 다 죽어나가는 거예요. 그냥. 영적으로 먼저 무장하고 그 다음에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세상 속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순서예요, 사실은. 오늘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께서 시기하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그 말씀을 놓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의 마음을 온전하게 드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 열왕기상 19장 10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와요. 엘리야가 열심히 특심이라는 말씀이 나와요. 그죠? 다른 사람하고 다르게 엘리야 같은 경우는 열심히 특심이었어요. 근데 그 단어가 그 히브리어에 보니까 카나카나라는 말 두 번 반복되고 있습니다. 내가 질투하고 질투한다는 거예요. 그게 엘리야가 열심히 특심이라는 말은 무슨 말씀이냐면은 이 사람은 하나님의 질투, 하나님의 그 질투를 가지고 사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질투가 아니라 이 엘리야는 하나님이 질투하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에 대해서 같이 분노할 줄 알고 같이 그것에 대해서 미워할 줄 아는 분이라는 거예요. 엘리야가 열심히 특심이라는 말이 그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들도 마찬가지가 돼야 돼요. 하나님이 분노할 때 우리도 같이 분노해야지. 지금 무슨 성자인 것처럼 하나님도 지금 화내고 계시는데 참으시라고 하나님이.
하나님보다 더 거룩해. 그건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진노할 때는 같이 진노할 줄 알아야 되고, 하나님이 참으실 때에 우리도 참을 줄 알아야 돼요. 그게 열심의 특심이라는 말씀이 바로 그런 뜻이 있습니다. 엘리야는 자기 질투로 싸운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 850대 1의 싸움을 싸우지 않아요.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들과 싸울 때도 그 엘리야의 마음 속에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을 보면서 막 지금 시기하고 막 하나님이 질투하고 계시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고 바알 선지자들의 말을 듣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막 질투하신다고. 근데 그것에 대해서 엘리야가 같은 질투심을 가지고 850대 1의 싸움을 갈멜산에서 벌인 거예요. 여러분들, 그 질투가 다윗에게도 나타나잖아요. 골리앗이 나와가지고 이스라엘 군사에 대해서 막 조롱하니까 이 속에서 막 다윗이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저것에 대해서 막 여기서 끌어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가서 싸우잖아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 그런 게 좀 있어야 돼요. 그런 열심과 그런 열정들이 사실은 우리 가운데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그 2장 17절 한번 잠깐 보시면 예수님에 대한 그 성전에 대한 어떤 예수님의 열심을 말씀하는데요. 요한복음 2장 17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2장 17절 시작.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오셨더니 성전 안에서 성전 그 돈 바꾸는 자들, 비둘기 파는 자들을 보면서 성전이 지금 더럽혀진 거예요. 성전이 지금 막 돈으로다가 지금 도배가 돼가지고 지금 장사꾼들의 이익 집단들이 막 자기들의 어떤 그런 권리라든지 이런 이익을 얻기 위해서 성전을 그냥 다 더럽혀놓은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성전을 뒤엎어버려요. 그 상을 막 엎어버린다고. 그게 여기 말씀하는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인데, 이 열심이 바로 뭐냐면은 질투예요, 질투. 하나님의 그 질투가 예수님에게서 지금 나타나는 거예요. 어떻게 나를 위해서 드려져야 할 이 성전이 이렇게 엉뚱한 것에 쓰여지고 있느냐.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질투심을 가지고 그 성전을 뒤엎었다는 거예요. 뒤엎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주님의 열심이다. 질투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다. 시편 69편에 나와 있는 말씀을 이제 인용한 말씀들입니다.
이런 내용들이 구약 성경에도 나와 있어요. 민수기 25장 7절에 보면은 비느하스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염병이 돌아요. 음행한 여러 가지 이 죄악들 때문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데 그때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그 질투심으로 두 명을 죽입니다. 그리고 나서 염병이 그쳐요. 비느하스의 질투가 바로 하나님의 질투가 되어서 그 하나님의 마음을 대변하는 그 대변자가 되는 거예요. 비느하스가. 여러분들도 비느하스 같은 존재가 되셔야 돼요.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할 줄 알고 펼칠 줄 아는 자가 되셔야 돼요. 자기 치기와 자기 질투와 자기 싸움에 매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대변하는 자가 되셔야 돼요. 하나님의 마음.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서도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교회를 섬기고 이 교회가 하나님이 보실 때에 질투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진노하지 않도록 이 교회가 바른 길로 가는 그 일에 여러분들이 비느하스 같은 존재가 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성전이 비둘기 파는 자, 돈 바꾸는 자의 그런 그 난잡한 장사꾼들이 판을 치는 그런 교회당이 되지 않도록 저와 여러분들도 이 제단을 또한 하나님의 열심으로 섬기고 섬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을 좀 더 나가지 못하고요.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살펴봤습니다. 오늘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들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신다면 나도 하나님을 위해서 내 삶의 모든 것을 다 온전히 전부 주님 앞에 붓기를 원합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살아계신